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스포츠과학대학의 이지항 교수라고 합니다. 지난 1학기에서는 제가 학부에서는 운동 학습 및 심리라는 그 학부 수업을 주로 이제 2, 3학년들이 듣는 수업입니다. 그 수업을 담당해서 했고, 그 외에도 이제 대학원 수업이랑 또 특수대학원 수업이 있어서 그 같이 이런 수업들을 했었습니다. 안타깝게도 실기 수업 같은 경우는 저희가 코로나 사태가 좀 심각했기 때문에 1학기 때는 전면적으로 취소가 됐습니다. 그래서 저희 학과에서 실기 수업을 교양이나 또 전공 수업들이 진행되던 것들은 전면 취소가 됐고, 다소 처음에는 이게 계속 온라인 강의를 할 것인지 아니면은 하다가 중간에 오프라인으로 바뀔 것인지에 대한 그 변동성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약간 확신을 갖고서 이제 추진하지 못했던, 수업을 준비하지 못했던 어려움은 있었는데, 일단 정해지고 난 다음에는 그냥 마음 편하게 올해는, 이번 학기는 1학기 때는 최소한 온라인 수업을 하겠구나 하고 거기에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그냥 잘 했습니다. 또 다행히 학생들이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익숙하더라고요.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. 저희는 아무래도 이렇게 본격적으로 해본 적은 없지만 학생들의 경우에는 온라인 강의라든지 아니면 기타 고등학교 때 무슨 학업 EBS 강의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생각보다 익숙해진 포맷이었다고 저희가 있다는 것을 발견을 하고요. 그래서 오히려 생각했던 것보다, 걱정했던 것보다 굉장히 잘 소화를 하던 것 같습니다. 거부감도 별로 없었고요. 제가 가르쳤던 이제 이론 수업은 주로 2학년, 3학년 학생들이 듣는 전공 수업입니다. 전공 수업이고 원래는 영어 수업이고 그 다음에 동시 녹화 수업으로 작년까지는 진행을 했는데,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일단 녹화한 것을 제가 수업을 학생들한테 제공하고 그 다음에 과제를 또 거기에 상당하는 것을 내주고 그렇게 하는 식으로 주로 진행을 합니다. 특히나 학부 수업의 경우에는 이제 오늘 온라인 수업을, 이게 굉장히 큰 규모 수업입니다. 일단은 한 80명 정도 수업을 듣는 강의이기 때문에 제가 전체적인 수업 내용을 실시간으로 학생들과 커뮤니케이션 하기에는 조금 효율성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이게 뭐 Webex로도 창이 뭐 80개씩 열리고 막 이렇게 되면은 이게 실시간 소통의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주요 내용은 저희가 미리 녹화를 해서 강의를 제가 했고요. 그래서 그것을 한 3분의 2 정도 시간은 그렇게 해서 강의를 했고, 그것은 반드시 참여를 하도록 그렇게 권장을 했습니다. 그리고 출석이 되게끔 권장을 했고, 그 나머지 한 또 3분의 1 정도는 제가 출석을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데 특별히 궁금하거나 뭐 이런 게 있는 학생들은 찾아오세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실시간 수업을 했습니다. 녹화 강의는 영어를 100% 진행을 했고, 그 다음에 그 실시간 강의 같은 경우는 다행히도 외국인 학생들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한국말로 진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큰 문제점은 없지만 이게 그냥 오프라인 강의랑은 다르게 영어로만 제가 주구장창 수업을 하게 되면은 또 어려운 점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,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학교에서 이제 출석으로 인정하는 부분은 미리 녹화를 영어로 100%로 진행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대신에 Webex로 했던 실시간 수업 같은 경우는 한국말로 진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한국말로 제가 개요를 좀 설명을 따로 하고요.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무슨 질문이나 과제에 관련된 질문들을 혹시 못 알아들었던 친구들이 있으면은 그 친구들한테 충분히 설명을 하고 또 질문을 할 수 있고, 참석하시고 싶은 분들은 참석을 해도 되는 거고, 그거는 출석이 안 들어갔고, 생각보다 또 출석을 체크하지도 않았는데 많이들 와서 실시간으로 참여를 하고, 또 실시간으로 안 하더라도 그걸 또 녹화한 거를 제가 또 올려놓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나중에라도 와서 그것을 찾아보는 학생들이 많았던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. 커뮤니케이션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실제 강의실만큼 좀 편안하지는 않았습니다. 제가 추가적으로 실시간에서 Webex를 통해서 학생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질문이 있으면 질문해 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경우도 많은데, 그런 상황에서도 학생들이 약간 채팅창에 자기 질문을 쳐야 되고, 아니면은 뭐 이제 마이크를 켜고 이야기를 해야 되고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조금 쑥스러워하는 것 같긴 했습니다. 좀 일방적이긴 하지만 80명이나 되는 학생들한테 제가 과제를 거의 한 7개, 8개 정도, 아까 2주에 한 번씩 이상은 내줬거든요.
근데 거기에 대한 피드백을 제가 매주 채점을 하지만 <laughs> 다 80개를 피드백을 달아주기는 좀 힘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에 같은 경우도 실시간 수업을 이용을 해서 그냥 제 하고 싶은 말만 하는 거지만 거의 그때 수업 내용들 혹은 또 그 과제에 대해서 모자랐던 점들, 이번 주는 니네가 전혀 이런 걸 이해 못하고 대답들을 다 한 것 같구나, 뭐 이렇게 얘기들을 하니까 그걸로 어느 정도 시간은 좀 더 걸리더라도 커뮤니케이션은 충분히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. 아이캠퍼스를 이용해서 수업이 끝난 다음에 메신저를 거기 메시지를 통해 갖고서 제일 많이 활발하게 불평도 하고 건의도 하고 질문도 하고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필요하면은 이메일을 뭐 보내든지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큰 불만들이 없이 잘 그래도 소화를 해내는 것 같았습니다. 이제 교과 과목 외에 커뮤니케이션 같은 경우는 좀 안타까운 얘기지만 거의 많이 이루어지지 못한 게 사실입니다. 학생들이 학교 자체를 오지를 않으니까 그냥 이렇게 인터넷이나 전화로 뭐 하기는 조금 버거웠던 것 같습니다. 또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은 제가 실시간 수업에 좀 공을 많이 들인 게, 이게 이제 쉽게 생각하면은 오피스 아워를 공개적으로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, 또 한 가지 그래도 좀 다른 점이 제가 좀 편하게 하고 싶은 말들을 학생들한테 수업 시간에 공식적으로 녹화하는 수업에서 하지 않았던 혹은 못했던 이야기들을, 또 아니면은 과제를 제가 보면서 야단치면서 좀 니들 이거밖에 못하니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을 그 시간을 통해서 좀 많이 하니까, 이게 물론 제가 피드백을 받지는 못했지만 그 말이 많이 이야기하는 중에 학생들한테 필요한 정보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씩은 좀 담겨 있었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힘들지만 잘 진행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. 다행인지 불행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1학기 때 했던 수업 같은 경우에는 원래 몇 년, 수년 동안에 기말고사나 중간 시험이 없이요. 그냥 과제를 10개를 학기 중에 제출을 하고 매주 이제 뭐 1, 2주에 한 번씩 제출을 하고, 그 다음에 제가 그것을 또 거의 매주 그 평가를 해서 보여준 다음에 그 중에서 성적이 제일 좋은 8개를 골라서 이제 파이널 점수로 그냥 인정을 하는 이런 시스템을 이미 몇 년 전부터 해왔습니다. 그래서 학생들도 그것을 이미 저희 수업 계획서를 통해서 이 코로나 온라인 수업이라는 게 변화하기 이전부터 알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크게 제가 수업 그 포맷을 바꿔야 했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다행이죠. 다행히 그냥 그 수업을 그대로 포맷을 이어갔었습니다. 그래서 경험도 좀 있었고요. 안 그랬으면 좀 왔다 갔다 했을 것 같아요. 기말고사를 본다, 과제를 준다, 뭐 이런 것들이 계획이 학기 초에 원래는 수업 계획서에 미리 올라가 있는 내용이잖아요. 근데 이게 이 모든 게 결정된 게 수업 계획서가 올라간 이후에 다 변경된 거기 때문에 학생들이 조금 이제 혼란스러웠을 수도 있었을 텐데, 이 수업 같은 경우는 원래 그냥 그렇게 과제를 내는 수업이어서 거기에 대해서 그냥 알고 들어와서 별 그렇게 큰 문제가 다행히 없었던 걸로 생각이 듭니다. 다만 이제 그런 수업을 진행하는데 제일 부담이 되는 게, 제가 아주 또 간단한 그냥 과제를 내주는 것도 아니고 어느 정도 그래도 substantial한 과제를 내주는데 그것을 채점하는 게 이제 큰 일이긴 합니다. 80명 정도, 70 몇 명이 듣는 수업인데 이거를 10번을 숙제를 내주면은 그게 굉장히 채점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도 하지만 또 다행히 영어 수업이기도 하고 해갖고서 조교 시스템이 있어서 조교 선생님이 도와주신 점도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채점을 하고, 다만 조금 죄송했던 거는 모든 사람한테 다 과제에 대한 피드백을 주진 못했습니다. 물론 iCampus를 이용을 하면은 과제 채점을 하고, 과제 채점을 하게 되면 그 밑에 이제 피드백도 같이 줄 수 있게 그게 돼 있는데, 제가 아주 좀 이렇게 큰 문제거나 이런 게 아니면은 개별을 다 80명을 피드백을 주지는 못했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지만 그래도 그 상황도 마찬가지로 요약을 해서 그런 전체적인 매주의 상황, 이번 학기에 니들은 전부 다 초록색 창에서 다 보고서 했기 때문에 답이 다 똑같다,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실시간 수업 때 그것을 요약을 해서 이제 전달했는데 아주 큰 문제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그거를 어차피 공통된 문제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큰 문제들은 또 그때그때 피드백을 줬으니까요. 예. 다른 교수님들이 더 훌륭하신 연구업적도 많고 훌륭하시고 또 경험도 많으신 교수님들이 많이 계시죠. 계시고 제가 이렇게 뭐 우수 사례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게 송구스럽긴 합니다. 상당히. 그런데 그냥 다만 배운 점이 있다면은 이번 학기 동안에 공을 많이 들이니까 학생들이 그만큼 좋아하고 또 그 과목에 대해서 더 중요하게 인식을 하는 것 같다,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그냥 이렇게 주어진 시간, 제한된 시간 안에서 채우고 채우고 해서 그냥 넘어가는 느낌이 아니라, 아, 이 교수님 수업은 어떻게라도 하나라도 더 전달하려고 해, 아니면 하나라도 더 체크하시려고 해, 뭐 이런 생각이 학생들이 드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, 그렇다고 제 수업만 다 중요하다는 얘기는 아니지만요. 학교에서 요구하시는 뭐 기본 수업 시간, 뭐 녹화해서 몇 분, 그 다음에 강의 뭐 평가하는데 뭐 몇 분 이런 것들 이상으로 또 실시간 수업을 하고 또 공을 들이고 하는 것들이 그대로 아마 학생들이 좋게 반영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제가 공을 들이는구나 라는 그 느낌을 학생들도 그대로 이제 느끼는 것 같아요. 제가 하기 싫은데 시간 때우는구나 이런 느낌이 아니고, 그래서 그런 공 들이는 느낌, 또 뭐 채점할 때도 마찬가지고요. 이게 이제 과제가 많으면 또 채점도 많이 해야 되고, 이럴 때 제가 공을 들여서 커뮤니케이션을 하려는 그냥 그런 것들이 마음이 암만 온라인이지만 학생들한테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. 이런 온라인 수업이 실시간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될까 하는 좀 고민이 있었습니다. 대단위 강의잖아요. 80명이면은. 그런데 이것을 웹엑스 같은 경우로 하게 되면은, 실시간을 하게 되면은 뭐 나름대로의 장점도 있겠지만 그 80명 창들이 주르르 떠 있고 거기 채팅창에 80명이 참여할 수 있고 이런 상황이라면은 이게 실시간 수업만으로는 상당히 좀 불합리하지 않은가, 결국은 그냥 별 차이가 없지 않은가, 온라인 이렇게 실시간이라는 그 메리트가 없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고, 오히려 조금 더 녹화 강의를 잘 준비할 수 있다면은 이것을 같이 반반이든지 뭐 이렇게 포션을 다르게 해서 동시에 활용하는 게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대단위 강의 같은 경우는 좀 해보았습니다.